했습니다. 장거리 제왕을 거립니다. 와이티엔배 경주 이천 미터 승부가 시작됐습니다. 안쪽에서 미라클 마린이 빠른 출발을 보였습니다. 바깥쪽에서 석세스 백파, 그 안쪽에서 유메노 호노와 티즈 바로우즈도 빠르게 선두권, 선입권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. 바깥쪽에서는 석세스 백파가 오 위권 따라 붙었고 나올 스나이퍼가 외곽에서 오 위권 모습을 보입니다. 이때 한국 대표마 글로벌 히트 바깥쪽에서 삼 위까지 올라오고 있습니다. 이제 선두 미라클 마린의 뒤쪽에 유메노 호노와 한국의 글로벌 히트 두 마리가 팽팽하게 이, 삼 선 자리를 점하면서 이 코너에 접어들기 시작합니다. 미라클 마린과 그 뒤에 유, 유메노 호노가 격차를 반마신차까지 좁혔고 이제 일 마신차 바깥쪽을 도는 글로벌 히트입니다. 역의 안쪽 티즈 바로우즈가 사 위, 바깥쪽으로 나올 스나이퍼가 오 위입니다. 육 위는 스피드 영이 박재희 기수와 함께 바깥쪽에서 서서히 격차를 좁혀나오면서 바깥쪽에서 삼 위 자리까지 노리는 스피드 영입니다. 선두는 미라클 마린, 바깥쪽 유메노 호노, 역의 스피드 영, 안쪽에서는 티즈 바로우즈 그리고 나올 스나이퍼, 글로벌 히트는 선두그룹 뒷자락에 육 위권 따라가고 있습니다. 중간 그룹으로 뒤처진 석세스 백파, 안쪽에서는 마이티 굿이 팔 위입니다. 하위권에는 늘가을과 함께 투혼의 반석, 그리고 가장 뒤쪽으로는 육 번 볼트맨과 구 번 십사 번이 달리고 있습니다. 계속된 선두 미라클 마린과 바깥쪽 유메노 호노 두 마리의 격차가 좁혀지고 있습니다. 바로 뒤에 자리하고 있는 글로벌 히트, 안쪽에는 티즈바로우즈, 외곽에는 나올 스나이퍼가 격차를 좁히면서 이 다섯 마리 접전 속에 사 코너를 돌고 있습니다. 안쪽에 미라클 마린을 넘어설 듯 바깥쪽 유메노 호노 그리고 스피드 영이 등장하고 있습니다. 스피드 영과 유메노 호노 두 마리가 맞붙기 시작했고 스피드 영이 이제 선두 자리를 뺏어내는 순간 바깥쪽으로 글로벌 히트가 치고 나옵니다. 한국의 대표마 글로벌 히트 바깥쪽에서 역전에 성공했고 이 위 자리는 스피드 영이 지키고 있습니다. 여기에 석세스 백파가 치고 나면서 치열한 이 파전이 펼쳐집니다. 선두는 글로벌 히트, 이 위 싸움이 치열합니다. 다시 안쪽 힘을 내고 있는 유메노 호노, 그러나 아직까지는 삼 위권 한국의 글로벌 히트와 스피드 영, 여기에 유메노 호노가 삼 위로 결승선 통과했습니다. 한국 대표마 글로벌 히트 와이티엔배 경주 또다시 우승을 거뒀습니다. 작년 와이티엔배 경주도 거머쥐었던 글로벌 히트, 그리고 작년에는 대통령배와 그랑프리까지 코리아컵 삼 위를 포함해서 대선전을 했고 올해 초에는 두바이에 원정을 떠나서 알막툼 클래식과 알막툼 챌린지 두 번의 경주를 치르고 한국으로 돌아왔습니다. 한국의 글로벌 히트, 여기에 스피드영, 유메노 호노도 참 잘 싸웠습니다. 초반부터 앞선에 붙으면서 무서운 전개를 보여줬던 유메노 호노가 마지막까지도 지치는